구내 전선로입니다. 구내전선로 사백 볼트 미만이고요. 굵기 좀 기억하시죠. 이 점 영 밀리미터, 경간은 삼십 미터. 전기철도 그랬죠. 전기철도는 몇 미터죠? A종주에서는 육십, B종주에서는 백이십이었죠. 자꾸 생각해 보세요. 높이 사 미터 넘어갑니다. 가공지선인데요. 요거 이제 접지선이죠. 쉽게 얘기하면은 접지를 잡아서 이제 뇌회로부터도 이제 전선을 보호하기도 하고. 자, 특고압인 경우는 오 밀리미터입니다. 고압은 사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우리가 가공전선의 높이 할 때 뭐 사 미터, 오 미터 뭐 이런 거 나왔었죠. 그죠? 삼십오 케이브이 이상. 하여튼 이렇게 보다 보면 치수가 비슷한 게 많이 있습니다. 복잡한 것 같아도. 변압기 접지에 대해서 좀 더 보겠습니다. 아까 보기 전에 그 나왔던 거 특고압 있죠? 오 밀리미터, 고압일 때 사 밀리미터. 요거 이제 가공 지선이죠. 가공 공동 접지 도체라 그럽니다. 정식 명칭은 그렇게 부르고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겠습니다. 변압기 접지인데, 원래 변압기는 이렇게 접지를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이렇게 접지를 하게 돼 있죠. 이렇게 접지를 하게 돼 있는데, 아, 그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변압기 중성점 접지, 변압기 저압측 한 단, 한 단자. 저항값 계산식이 나와 있는데요. 저항값 계산식은 자, 옛날에도 일선 지락전류분의 백오십이었는데 일선 절약 지락전류가 지금 이제 바뀐 거는 실측값으로 해서 나타낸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특고압은 직접하고 저압으로, 특고압을, 특고압을 직접 저압으로 바꿀 때 다중접지 방식이 아니면 무조건 십오 이하로 내려야 된다. 뭐 중성점 다중접지 있죠? 이 방식이 아니면 매돔 십오 이하가 나와야 된다. 십오 이하라 이제 안전하다. 다른 데서도 십오 많이 언급되죠. 그 다음 내려가서 이제 이게 이제 접지 저항이 안 나올 때 얘기인데요. 접지 저항이 이렇게 이제 접지를 했는데 접지 저항이 안 나올 땐 접지근 반경 이백 미터까지 끌고 갈 수 있다. 이런 얘기. 접지선을 끌고 갈 수 있다. 이제 접지 저항이 안 나오면 이렇게 끌고 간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반경 이백 미터니까 지름은 어떻게 되겠어요? 사백 미터까지 떨어뜨려 접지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항값 계산은 일선 지락전분의 일선 지락전류분의 백오십이 되고요. 접지 개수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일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합성 전기 저항값이 삼백 옴 이하가 나와야 됩니다. 얼마 나와야 된다고요? 삼백 옴 이하가 나와야 된다. 식하고 기억하고요. 요 이제 거리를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가 이백 미터고, 그죠? 이쪽으로 뭐 사방으로 이백 미터니까 좌우로 하면은 이 지름을 보면 사백 미터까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전봇대 접지를 좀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 변압기 중성점 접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성점을 접지하는 경우에는 직접 접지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여기다 저항을 달아서 저항 접지를 하는 경우가 있고, 소호 리액터가 달리는 경우 소호 리액터 접지가 있죠. 그 다음에 어, 접지를 아예 안 하는 비접지 방식이 있습니다. 어, 소호 리액터는 이제 지락전류를 차단하는 거죠. 우리가 리액터 거기 나오면 나왔으니까 얘기했는데, 어, 한류 리액터, 단, 직, 고, 직고, 있죠? 소, 지, 분, 폐 기억나시나요? 한류 리액터, 그죠? 단락전류 차단, 직렬 리액터 오구조파 제거, 소호 리액터 지락전류 차단, 블루 리액터 페란티 현상. 그래서 꼭 알아둬야 되는 거죠. 이거 어디 나와요? 그 전력에 나오죠. 전력. 전력에 나오는 건데 여기도 소호 리액터가 나오네요. 어, 이게 중성점 접지의 목적을 꼭 알아둬야 됩니다. 전력공학이 나와야 되는데 저기 나왔어요. 자, 건전상 전위 상승을 억제한다. 주목적이고 대지전압을 낮춘다. 억제한다. 계전기 동작을 확실히 한다. 중성점 접지. 그래야지 영상분 전류가 흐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야지 계전기가 동작하겠죠. 저압에서는 육 스퀘어 이상이고 고압, 특고압일 때는 십육 스퀘어 이상입니다. 전선의 굵기가. 이게 기본적인 거고, 우리가 two two line에서는 육 스퀘어로 쓰죠. 다중접지일 경우. 예외적인 거라서 많이 언급되는 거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아, 접지에서 절연저항에서 차단기에서 반드시 시험이 출제될 것이다. 중요한 부분이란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하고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